얘는 일단 limit에 있는 범위를 잘 보시면 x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하니까 얘를 플러스 무한대로 바꿔주기 위해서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하겠다. 그죠? 잠시만. 미끄러지니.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을 해서 얘는 limit, 그럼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된다니까 얘는 t는 무한대로 바꿀 수 있다. 그지? 그래서 식을 바꿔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t분의 1 플러스 루트 at의 제곱 플러스 bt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일단 식을 쓰셔야겠죠. 자, 근데 얘가 지금 극한값을 1을 갖는다 라고 했어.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이 루트가 좀 걸리지. 왜냐하면 지금 이걸 무한대를 넣으면 얘는 0이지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가잖아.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3분의 3t 분의 1로 이렇게 묶어보자. 묶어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3t분의 1로 묶으면, 잠깐만, 묶을 필요가 없지. 묶을 필요가 없어. 얘는 그냥 0으로 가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얘는 0으로 가니까 신경 안 쓰고요. 그래서 얘 따로 분리시켜서 생각하겠어요. limit t 무한대 마이너스 3t분의 1 이렇게 쓰고 플러스 limit t는 무한대 루트 at의 제곱 플러스 b t 마이너스 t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지? 근데 얘는 어차피 0으로 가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얘를 가지고 얘가 1이다 이걸 쓰면 되겠죠. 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니까 유리화시켜서 at의 제곱 플러스 bt 마이너스 t의 제곱 하고 분모에는 루트 at의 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t 이런 식으로 식을 변형시켜서 t는 무한대를 대입해주면 되겠네. 그죠? 그런데 분모가 몇 차죠? 1차죠. At의 제곱은 얘는 결국 루트 a란 소리고 얘는 1 이렇게 되잖아요. 이해돼요? 지금 얘가 1차니까 얘도 1차여야 되죠. 그러므로 at의 제곱과 마이너스 t의 제곱을 하면 얘들이 이렇게 없어져야 돼. 어? 그리고 1차로 남은 b가 이렇게 딱 오시면 되겠어요. 아니, 지금 요 차수가 1차라는 건 이해했죠? 그지? 1차니까 얘도 1차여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2차항이 없어져야 되지. 그래서 at의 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은 0이라니까? 그럼 a가 1이면 되잖아. 그지? 그럼 a가 1이면 다시 식을 한 번만 더 쓸게. 루트 at의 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t 분의 bt 이렇게 된단 말이야. Limit. 그지? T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곱하기 t분의 1 곱하기 t분의 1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얘는 b 이렇게 되고 얘는 루트 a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요.
T분의 1에서 이렇게 t분의 b가 되는데 이거 무한대로 가서 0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얘가 1이 돼야 된다. 근데 아까 a는 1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1 집어넣으면요. b는 2 이런 값이 나오죠. 그래서 a 플러스 b를 구하라니까 답은 3이다. 한다. 자, 여기서 좀 조심할 건 첫 번째 범위, 그리고 두 번째는 루트 마이너스, 그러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다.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3t의 제곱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없애버리셔도 돼요. 네.